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고사성어 읽고 쓰기. 자, 읽기보다 쓰기에 더 방점이 있죠. 네, 그래도 우리가 이 뜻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그 다룰 글씨는 거족경중이라는, 이 뭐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것이고 또 생소한 분도 계시겠죠. 여기서 들거자, 그다음에 발족, 그러니까 거동한다는 뜻이에요. 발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경중, 가벼울 경, 무거울 중, 가벼울 수도 있고 무거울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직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은 발을 들고 놓음에 따라서 무게가 결정되는, 경중이 결정된다는 뜻이에요. 야, 이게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 물론 고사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어요, 지금. 네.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대세가 기운다고 할 때, 아, 거족경중이라는 말을 쓰시면 돼요. 이게 이제 후한서 두용전에 나온 이야기인데, 그, 전 영향력 있는 사람이 움직이는 걸 얘기하겠죠. 그러면 판도가 달라진다. 네. 그 정도로 하고 이제 쓰는 거 하겠습니다. 자, 이게 들거자 같은 경우는, 야, 이게 활자에 보면은 이게 조금 엄청 복잡하죠. 이것도 해볼게요. 이건 이렇게 내리셔도 돼요. 네, 점으로 찍어도 되고, 활자에는 내린 걸로 돼 있죠. 이렇게 하고, 이게 좀 길어요. 비침이 위치를 잘 보세요. 어디쯤 했는지. 여기쯤 했죠. 반대로 똑같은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활자로 보면은 이게 손숫자가 생으로 들어가요. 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쓰기가 굉장히 어렵다. 저도 어려웠어요. 지금도 잘 안 되지만은 옛날엔 더 어렵다, 어려웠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그 좌우가 아닌 상하로 이렇게 구별된 글씨들은 중심을 가운데다 놓고 쓰시면 돼요. 자, 이건 일단은 가운데 중심은 막 이렇게 잡아 놓고요. 점으로 찍어서 이렇게 내가 설정을 해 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찍어 보세요. 그러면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이 이렇게 가로획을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를 우선 설정을 해 놓고 시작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포인트는 위에 부분에 이 공간을 굉장히 좁혀 쓰시는 거예요. 이게 넓어지면은 가로획은 더 넓어지죠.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짧게 하려고 그러면 조형성이 안 나와요. 네, 그런 거를 정확하게 그 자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것 역시 좀 쓰기 편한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썼어요. 이게 복잡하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쓰는 글씨 이 자형 자체가 그 옛날에 쓰고 있던 거를 정리해서 나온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 이후에 우리가 활자로 만들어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형, 그러니까 자형 자체는 통용돼서 쓰는 그런 자형 자체는 굉장히 많다. 그걸 우선 전제로 해놓고 갑니다. 그래서 다른 자형을, 쓰기 쉬운 자형을 소개를 할게요. 이렇게 하니까 복잡하니까 원래가 이, 이런 형태가 있었어요. 예. 이렇게 어, 중심 양, 왼쪽에서 두 개 들어갔네. 그렇죠? 이렇게 해주고서 점을 옆으로 이렇게 찍어도 돼요. 그래서 여기 바짝 붙이란 얘기예요. 여기서. 그러면은 훨씬 더 이게 이거보다 더 오밀조밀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 중심에서 시작을 해서 살짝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위아래로 확실하게 구별이 됐잖아요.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삐침이 여기 두 번째 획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 이거는 넓히는 게 좋아요. 각을 넓게 잡는 게 좋아요. 좁빗하게 잡으면은 이 안에 뭔가 들어가야 되는데 넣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너무 삐져나오지 않게 해서 이것도 수직으로 내려오는 것보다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써보세요. 그러면 훨씬 쓰시기가 좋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자주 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왜 두 번째 설명할 때는 활자를 보고 두 번째 설명할 때는 다른 자형을 소개를 하나. 자, 행서와 연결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시죠? 행서는 지금 여기 설명한 이 형태를 가지고 합니다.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 점도 두 개 찍어도 되고 돌려도 되는데 그냥 두 개 찍을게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죠. 이렇게 한 번에 연결되고 파임해도 되고 파임 대용에 획을 해도 돼요. 그리고 손숫자가 이렇게 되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면 행서에서는 획의 생략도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 빼버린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두 이자를 쓰고 그 다음에 그냥 쭉 내려요. 쭉 내려. 네, 이런 형태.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손숫자를 썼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이자 한 다음에 내리셔 써도 괜찮아요. 이해하셨죠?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자가 발족자예요. 발족은 입구를 너무 작게 쓰면 안 됩니다. 네, 보통 우리가 정사각형을 얘기하는데 살짝 아래로 직사각형 형태를 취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쓰는 거는 활자에 있는 그런 자형을 가지고 써보죠. 자, 이렇게 됐는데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고요. 입구를 납작하게 쓸 수도 있어요. 이건 뭐 활자에 보면 좀 납작하게 돼 있어요. 원래는 여기가 더 납작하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납작하게 소개를 안 하면 안 해드리냐면 납작하게 해놓으면 더 납작하게 쓰시니까. 그래서 그냥 정사각형이다 생각하고 쓰시면 돼요. 자, 그냥 정사각형이라고 쓸게요. 이것도 자형이 좀 바뀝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게 수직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 양쪽으로 대칭이 되게. 이럴 때는 왼쪽 각의, 각을 기준으로 오른쪽 각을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복잡하니까 이거를 다른 형태로 좀 간략한 형태로 나왔죠. 갈지자 쓰듯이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여기 파임하시면 돼요. 길게 나와서 이렇게 파임하시면 돼요. 그럼 글씨가 많이 아래 위로 길어지지 않고서 조금 키가 작은 형태로 변해버리죠. 예, 이런 형태로 쓰시니까 훨씬 더 써놨을 때도 흐트러짐이 없이 그런 그 느낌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행서를 쓰죠.
이렇게 해서 파임 똑같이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 이 이제 연결성이 있게 쓰시면 돼요. 자, 다음 자가 이제 가벼울 경자인데, 아, 이번 영상은 이 글씨 자체가 아, 쓰기가 다 쉽지 않은 글씨들만 있어요. 자, 경자도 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키가 작지 않게 쓰는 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문제예요. 이 부분이 문제. 이걸, 이걸 뭐 개미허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에 중심을 맞춰 쓰는 게 어렵고 세 개가 똑같은 게 나란히 나오잖아요. 이 모양 맞추는데 아주 힘들더라고요. 물론 연습을 많이 해서 익숙해지면은 잘 쓸 수 있겠지만은 아, 처음 쓰면 좀 이상하죠. 그리고 이것도 수직으로 또 이렇게 해놨어. 근데 보통 우리가 그 육필로 쓸 때는 수직으로 하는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변화를 좀 주죠. 이런 형태로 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역시 좀 쉬운 방법을 제시해 드립니다. 가벼울 경자죠. 그러면 중심을 이렇게 놨을 때 우리가 변과 방 이렇게 나누잖아요. 왼쪽은 변, 오른쪽은 방. 그런데 이건 그냥 크기를 일 대 일 정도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좀 찬찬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하고서 이 오른쪽 선이 있죠. 여기다 맞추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이 간격 있죠? 여기 가운데 여기 하얗게 나온 부분 여기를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은 좀 길게 빼서 이렇게 오죠. 그랬을 때 이 오른쪽 끝을 맞추시면 되고요. 그냥 중심에서 이렇게 요거, 요거의 중심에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오른쪽 맞고 중심 맞죠. 그러니까 여기만 좀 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복잡하니까 이 부분에 변화를 줄 거예요. 자, 그럼 편하게 쓰는 방법은 반일자를 긋고 점을, 점이 대칭이 되게 찍고 이렇게 해주고 위에서부터 내려온 다음에 일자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런 형태. 예. 위에는 조금 남고 아래가 평평하게 맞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예. 그리고 훨씬 쓰시기가 좋잖아요. 아, 이렇게 쓰면 못 알아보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아니, 못 알아보는 사람이 이렇게 써놔도 모르고 이렇게 써놔도 몰라요. 모르는 <laughs> 사람들은. 다 통용되는 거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자, 행서 역시 이걸로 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획과 맥락만 정확하게 구별하시면 된다. 특히 행서로 이제 연습하실 분들은 이 획과 맥락의 구별을 못해서 다른 글자를 만들어내는 그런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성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마무리는 그냥 이렇게 해서같이 하시면 돼요. 훨씬 더 쉬워지고 간결해졌죠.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거 보셨고요. 그 다음에 중자. 이 무거울 중자가 음, 우리가 이제 활자로 보면은 거의 역삼각형 형태로 돼 있어요. 역, 아, 그렇게 써보고 이제 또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게 이게 쉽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위가 길어요. 굉장히 길게 돼 있어요. 자, 여기를 바짝 좁혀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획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가 넓어지면 전체가 다 넓어져요. 중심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간격을 맞추시면, 비슷하게만 맞추면 돼요. 그러면 위에 획이 넓고 위가, 위가 이렇게 넓고 아래가 이렇게 좁아지는 이런 형태가 보이잖아요. 네. 이제 그 이렇게 쓰지 마시고 이 길이를 조금만 조정하시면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중심 이렇게 잡습니다. 이 기본이에요, 기본. 중심은 기본이에요. 이거는 사실 한일자로 해도 돼요. 자형 자체는. 근데 그냥 이대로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가로획을 너무 위에 거보다 현저하게 좀 짧게 근다.
그러면은 이 밑에 들어가는 이 마을리의 이거 입구 부분 있죠? 이거 이게 이게 좀 커져요. 그러니까 한일자보다 살짝 작게 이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간격은 일정하게 조금 더 넓게. 자, 요거보다 조금, 그러니까 이 위에 그 좁아진 거 말고 넓은 쪽으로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잡고. 그러면은 아래 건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요거보다 좀 크고, 지금 여기 요 마지막 요 획의 가로획보다 조금 크고 요거보다 조금 작게. 그러면 이렇게 내려갔을 때 거의 그 편차가 없이, 가로획의 크기에 편차가 없이 이루어지잖아요. 이렇게 쓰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무거울 중자 이제 해서 알아봤고요. 행서로 오면은 음, 더 많이 생략이 되니까 그런 걸 보여드릴게요. 이걸 막 이렇게 복잡하게 다 쓰려고 그러니까 힘들어. 그러니까는 생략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와요. 위로 올, 쭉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갈 때는 맥락이고요. 이건 획이에요. 여기서는 다시 맥락이고 획이고. 자, 이렇게 해서 연결성 있게 다음 글자와 연결성 있게 해도 되고, 그냥 꾹 눌러서 마무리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자꾸 연습하셔서 눈에 익히세요. 그래야지 내 거가 됩니다. 자, 요거 보충 설명 하나 할까요? 조그맣게 잘 될라나 모르겠네. 여기다 조그맣게 한번 써볼게요. 이 부분을. 자, 좀 아쉬워서 한 번 더 설명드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가 아래에서 설명드렸던 이 부분 있죠. 여기 이거랑 이런 형태로 해서도 쓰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laughs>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아, 일단 좀 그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게 유튜브는 이게 아주 생명 같은 거예요. 좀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칠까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